사랑하는 GCN 방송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 얼마나 많은 감사를 이루셨는지요? 아침에 일어나 눈을 뜨며 바쁘게 출근길에 걸으며 짧은 점심시간 점심을 먹으며 오직 성전에 나아가 기도하겠다는 마음으로 바삐 퇴근길을 재촉하며 매 순간을 섬세하게 나를 인도해 주신 주님의 따사로운 손길로 느끼셨는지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러분들의 오늘 기도 속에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따뜻한 사랑을 숨은 그림 찾듯이 찾아보십시오. 그 안에서 우린 너무 많은 감사의 조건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